속보입니다. 서울시가 주거 문제로 고민하는 신혼부부들에게 희소식을 전했습니다. 빌라나 오피스텔에 살면서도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요.
정말요? 어떻게요?
바로 미리내집이라는 장기전세주택 정책인데요. 8월부터 빌라와 오피스텔도 미리내집으로 공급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입주 후 출산하면 아파트 분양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서울시는 이번에 100가구를 우선 공급할 계획입니다. 특히 신혼부부가 선호하는 편리한 입지에 고급 가전제품까지 갖춘 주거 공간으로 조성한다고 하네요.
와, 정말 실용적이네요. 빌라가 아파트보다 선호도가 낮은 건 사실이지만 이제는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젊은 부부들이 안정적으로 가정을 꾸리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죠.
정부와 지자체가 실질적인 주거 대책을 내놓고 있네요. 이런 정책이 더 확대되면 청년들의 주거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이 정책 어떻게 보시나요?